삐, 뭐 쉬, 위잉 소리, 뭐 매미소리, 귀뚜라미소리, 뭐 기계 돌아가는 소리 같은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소리를 호소를 하시는데요. 네, 이명이 있으신 환자분들께서 어, 선생님 이명은 대체 왜 생기는 건가요? 어, 저한테 왜 이명이 왔을까요? 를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또 여쭤보세요. 이명의 원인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보통 한 가지 원인만 가지고 생기지는 않고 복합적으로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딱 이거 하나 때문에 생겼습니다 라고 특정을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알려진 여러 가지 원인들을 한번 분석해 보면은요. 첫 번째, 이명은 난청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삐, 뭐 쉬, 위잉 소리, 뭐 매미소리, 귀뚜라미소리, 뭐 기계 돌아가는 소리 같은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소리를 호소를 하시는데요. 이 난청이라는 단어 안에는 사실 더 많은 문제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보통 난청이라고 얘기를 하면 어, 대화 소리가 잘 안 들리고 뭐 전화벨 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이 일상생활에서 듣지 못해서 큰 불편함이 생길 때 우리가 난청이 있다라고 보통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명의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나오는 이 난청은요, 안쪽 귀에서 청력을 담당하는 공간이 달팽이관 안에 생기는 모든 문제를 포괄해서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소리는 너무너무 잘 듣는데 청력 검사를 해보면 일부 주파수에서 약간의 청력 저하가 관찰이 되는 경우도 이제 이명의 난청이라고 지칭을 하는 건 거죠. 이명이랑 난청 둘 다 달팽이관, 그러니까 청각기관의 문제 때문에 발생을 하는데요. 이 달팽이관이 손상이 되는 데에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어, 소음 때문에 귀가 상할 수도 있고 약물 때문에 귀가 상하는 경우도 있고요. 나이가 들어서 달팽이관의 노화 때문에 이제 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귀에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도 귀에 부종이 생겨도 귀가 상할 수가 있습니다. 어, 교과서적으로 이걸 설명을 하자면은요, 뭐 돌발성 난청이나 메니에르 같은 내이 질환이 있을 경우, 또 아니면 이독성 약물을 복용했을 경우, 뭐 아니면 소음성 난청, 노화에 따른 청력 저하 등등이 이명의 가장 대표적인 원인으로 꼽히는 것들입니다. 네, 두 번째, 혈관 문제 때문에 생기는 이명도 있습니다. 박동성 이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심장 뛰는 소리, 맥박 소리가 귀에서 들리는 경우예요. 이때 이명은 심박동과 같은 리듬으로 들리는 게 특징이고요. 심박동 소리가 귀에서 나니까 환자분들께서 굉장히 놀라서 병원에 오세요. 혹시 이거 심혈관계 질환이 아닐까, 심각한 질환이 아닐까 하면서 걱정 한 걱정을 하시면서 오시게 되는데요. 물론 가끔 기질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뭐 동정맥 기형이라든지 혈관성 종양이라든지 어, 이런 수술적 피-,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간혹 있기는 해서 박동성 이명의 경우에는 보통 엠알아이나 엠알에이, 필요하면은 혈관 조영술 같은 영상 검사를 통해서 선행 요인을 감별해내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수술까지 필요한 경우는 뭐 흔하지 않고요. 수술이 꼭 필요한 일부 이제 박동성 이명을 제외를 하면 대개의 경우에는요, 약침 치료나 뭐 도침 치료, 뭐 부항 치료, 침 치료 등등으로 귀 주변에 이제 압박된 혈관과 신경을 풀어주면은 박동성 이명은 많이 호전이 됩니다. 세 번째, 근육의 문제 때문에도 이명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턱관절 문제라든지 목 근육의 긴장, 이제 두통, 이거는 이명의 유발 요인이기도 하고 또 악화 요인이기도 한데요. 어, 고개를 특정 방향으로 돌렸을 때 이명이 더 심해져요. 혹은 이명이 그렇게 하면 줄어들어요. 아니면은, 어, 턱관절 부위를 꾹 누르거나 마사지를 해주면 이명이 좀, 좀 줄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제 이, 그런 분들은 이 요인이 좀 크게 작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목 어깨가 항상 굳어 있거나 턱관절이 전부터 좀 문제가 있었거나 만성 두통이 있으신 분들의 이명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또 이제 목 근육뿐만 아니라 귀 안에 있는 작은 근육들이 떨리면서 이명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귀 안에 이제 고실긴장근, 등골근이라는 근육들이 있는데요. 어, 이 근육들은 우리 귀가 큰 소리에 노출이 됐을 때 수축 이완을 하면서 우리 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근육입니다. 근데 이 근육이 떨리면서 뭐 딱딱딱, 뭐 두두둑, 드륵드륵, 뭐 부스럭부스럭 하는 소리가 나게 되는데요. 이런 중이근의 경련 때문에 생기는 이명도 있습니다. 어, 이런 이제 근육의 문제 때문에 생기는 이명 같은 경우는요, 침치료를 통해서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고, 어, 몸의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한약을 복용을 하면은 이명이 많이 호전이 됩니다. 네, 마지막 네 번째, 스트레스, 체력 저하, 불량한 식습관, 과도한 음주, 흡연입니다. 어, 이것들은 이제 비단 귀에만 나쁜 게 아니죠. 이러한 내 몸에 안 좋은 습관이 이명의 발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어, 보통은 이제 약간 난청이 있더라도, 아니면 평소에 시끄러운 곳에서 오래 일을 했더라도, 목 어깨가 평소에 아프고 자세가 불량했더라도 이명이 생기지 않잖아요. 이명 없이 이제 잘 지내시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은데, 근데 그러다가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거나 아니면 갑자기 무리를 했거나 과음을 했거나 하고 나서 이명이 시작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스트레스만 가지고 이명이 생기는 경우는 거의 없고, 위에 여러 가지 이명이 생길 수 있을 만한 소인들을 가지고 있었던 상태에서 이명이 생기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이런 스트레스나 체력 저하, 음주, 흡연 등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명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 이렇게 이명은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명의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이명 치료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명이 힘들다면, 또 이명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지속된다면 이명을 참고 견디시는 것보다 병원에 빨리 방문하셔서 이명 치료 경험이 많은 전문의에게 상담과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하루빨리 이명으로부터 해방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